고영주입니다. 아침부터 비가 오락가락하고 일기도 불손한데 이렇게 많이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은 KBS 사장 양승동의 사퇴를 촉구하고 김용옥의 망언을 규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 오늘 나오실 연사님들은 사계의 최고 권위자들만 모셨기 때문에 주옥 같은 말씀을 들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저는 이번 개회사에서는 이번 국민대회와 관련한 간단한 소견 몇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는 우리가 지금 KBS 앞에 모여서 KBS를 규탄하고 있지만 방송의 좌편향성은 KBS뿐만 아니라 MBC, SBS, EBS 전부 공통된 문제라는 점입니다. 왜 우리나라 방송들이 이렇게 한결같이 좌편향성을 띠고 있을까요? 그것은 극좌 성향의 언론노조가 각 방송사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언론노조를 극좌 성향이라고 말씀드리는 근거가 있을까요? 언론노조의 강령을 보면은 언론노조는 진보정당과 연대하여 노동자 농민의 정치 세력화를 도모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진보정당이라는 건 좌익정당을 얘기하는 건 다 아시죠? 이렇게 강령에서 보듯이 언론노조는 그 이름과는 달리 정치단체나 특히 좌익 정치단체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. 그런데 실제로 이들은 얼마 전에 통진당 해산 전에 통진당과 정책연대를 맺었습니다. 그런데 통진당은 북한식 사회주의를 추구하는 정당이라고, 그래서 위헌이라고 그래가지고 해산된 거 다 아시죠? 그러면은 통진당이 해산된 다음에 이 언론노조가 북한식 사회주의를 추구하는 자신들이 이념을 버렸을까요? 안 버렸습니다. 버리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통진당 해산에 불만을 품고 박근혜 대통령을 온갖 거짓 뉴스로 모함하고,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구속까지 이르게 하는 이 몹쓸 짓을 저질렀습니다. 이런 언론노조와 이런 언론노조에서 조종되는 방송사들을 우리가 그대로 보고 있어야 되겠습니까? 다음에 둘째는 KBS 사장 양승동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
이 정권에서는 인물을 기용하는 기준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오늘 김일성 체포 외신 클럽 기자회견 3시부터.
그 한 가지는 좌익 이념이 충만한 사람들입니다. 이 사람들은 현 좌파 정권의 핵심 실세가 돼서 우리나라를 연방제 통일로 끌고 갔는데 중추가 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그룹은 아주 무능하고 약점이 많은 사람들입니다. 이 사람들은 자기 능력에 붙이는 자리를 받게 되면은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못할 짓이 없는 사람들입니다. 그런데 양승동 사장은 그중 어느 유형에 해당된다고 보십니까? 제 생각은 두 번째 유형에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. 지난번 KBS 사장 인사청문회에서 양승동이 벌인 추태를 다 보셨죠? 세월호 당일날 노래방에 간 적이 없다고 그랬다가 간 적이 있는지 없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그러고, 법인카드를 쓴 적이 없다고 그랬다가 법인카드를 썼는지 안 썼는지 기억이 안 난다고 그러고, 그 다음에는 법인카드는 썼지만 노래는 안 불렀다고 그러고, 이런 구차한 변명들을 하는 걸 보고, 아, 저 사람은 KBS 사장 자리만 지킬 수 있으면은 나라도 팔아먹을 수 있는 사람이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떻습니까? 그런데 실제로 이 양승동 사장은 좌파 정권의 노선에 맞춰서 나라를 팔아먹는 짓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KBS에 무슨 그 도울과 뭡니까 아인 오방 간다 이런 프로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을 능멸하고, 근데 대한민국은 자신의 조국 아닙니까? 대한민국을 능멸하고 한미동맹을 훼손하는 이런 프로를 기획한 거 보면은 양승동은 KBS 사장 자리만 지킬 수 있으면은 능히 대한민국도 팔아먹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증명이 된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언제든지 자기 조국을 팔아먹을 수 있는 사람, 이런 위험한 사람을 국영방송 KBS 사장이라는 막중한 자리에 계속 둬서 되겠습니까? 다음에 세 번째는 김용옥에 대해서 보겠습니다. 이 사람은 제가 이름을 부르기도 아까운 사람입니다. 그래서 놈자자를 써서 이 자로 호칭을 하겠습니다. 이 자는 <clears throat> 저하고는 개인적인 인연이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왜 이 자를 이렇게 미워하겠습니까? 이자가 대한민국을 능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자가 3월 16일 날 KBS 방송에 나와가지고 뭐라고 그랬는지 다 아시죠?
뭐 이승만, 우리 초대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을 무슨 미국의 괴뢰라고 그러고, 그래서 국립묘지에서 뭐 파내야 된다고 그러고, 또 우리 국민들이 신탁통치에 찬성했으면은 분단이 안 됐을 거라고 그러고, 이거 완전히 미친놈 아닙니까? 예. 이자가 도대체 괴뢰가 무슨 뜻인지 아는지, 대한민국 근현대사를 공부해 본 적이 있는지, 이승만 대통령의 업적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나 있는지, 신탁통치가 뭔지나 아는지 이 전부 궁금합니다. 이자가 대한민국보다 북한 체제가 좋으면 북한으로 좀 이주시켜달라고 청원을 하면 되지, 뭐 때문에 대한민국에 남아가지고 대한민국을 이렇게 능멸한단 말입니까? 제가 알기로 이자는 집안에서도 도저히 이거는 교화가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포기하고 제껴놓은 사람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집안에서도 제껴놓은 사람을 이걸 교수로 쓰는 대학은 어디며, 이걸 또 이런 지적 파산자를 불러다가 방송에 출연시키는 KBS는 도대체 뭐하는 조직입니까? 이런 자를 두고 볼 수 있겠습니까? 그런 의미에서 이제부터 KBS 사장 양승동 사퇴 촉구 및 김용옥 망언 규탄 국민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